기분대로 행동하는 건 굉장히 자기 파괴적인 행동이야. 10월 모의 오디션 이번 거는 제가 직접 채점을 합니다. 반영 항목은 발음, 발성, 움직임, 표정, 눈빛, 그 다음에 인물의 표현 등등 전반적으로 다 보겠다는 얘기야.
예. 예.
참여 인원이 10명 정도 되잖아?
예.
자, 이 10명이 경합을 해서 단 한 명을 뽑을 생각이야. 처음에 최초 연기를 해.
예.
그러면 선생님이 좀 잡아줄 거야.
예.
그 다음에 연기를 해.
예.
이 피드백 반영도가 영향에 꽤 많이 미칠 겁니다.
아.
그 피드백이 짧은 시간 동안 얼마나 반영돼서 연출자의 의도를, 대본의 의도를 파악한 후에 연기할 수 있는가가 이번 모의 오디션의 핵심이란 얘기야.
예.
뭐 여느 때처럼 실전처럼 하겠지만 이번에는 특히 좀 방향이 전과는 좀 달라.
예.
그냥 연기를 잘한다가 아니야.
예.
연기력의 향상도도 아니야. 얼마만큼 반영을 빨리 하는가. 요게 포인트야. 이해가 됐지?
예, 예.
오케이. 질문.
없습니다.
Good. 자, 일단 그리고 다음 달 모의 오디션을 미리 알려줄게. 다음 달 모의 오디션은 상당히 긴 장면으로 가지고 와. 5분 연극이어야 돼. 국내 연극, 해외 연극 모두 다 상관없습니다. 5분 동안 할 건데, 자, 물론 내가 상대역을 해줄 건데 나는 음성 지원만 할 거야.
예. 아, 예.
자, 그런데 너희는 이 무대 동선을 다 써야 돼. 이 레슨실을 걸어 다니든 뛰어다니든 자빠져 울든 통곡을 하든 앉아서 연기하지 말란 얘기야.
예.
그리고 무대 연기처럼 해야 돼. 객석은 이쪽이야. 선생님 있는 벽 쪽이 객석이라고 생각을 하고 무대 연기를 하면 돼.
예.
물론 걔 중에는 무대 연기를 되게 많이 해본 친구도 있고 아예 없는 친구도 있어.
예.
중요하지 않아. 어떻게든 해오면 돼. 경력이 실력을 말해주지 않는 세계야. 그렇지?
맞습니다.
그건 중요하지 않아. 이제 모의 오디션이 원래 매달 둘째 주였잖아?
예.
자, 선생님 여행으로 한 주가 밀렸잖아?
예.
이제부터 셋째 주에 합니다.
셋째 주. 이때 뭐가 많더라고요. 촬영 제가 뭐 지원한 거.
아, 지원한 거에. 근데 지금 이 기세라면 뭐 몇 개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게 흐름을 타는 구간이 있는 반면에 갑자기 이 흐름이 일시정지되는 기간이 또 있어.
예.
그래서 이 꾸준한 정신 상태를 유지하는 게 생각보다 필요해. 이게 일이 많이 있고 잘 될 때는 나도 그 바이오 리듬이 상승 곡선을 타게 돼.
예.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는 이제 하강 곡선을 타게 되면서 이제 요 일을 멘탈이 흔들리게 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요 일정하게 유지하는 걸 습관으로 좀 가져가야 돼. 그래서 내가 카톡에 얘기한 것처럼 기분에 휩싸여서 무언가를 하면 안 됩니다. 기분대로 행동하는 건 굉장히 자기 파괴적인 행동이야.
5분 가량이라고 했잖아?
예.
실제 할 때는 NG 따위는 있으면 안 돼.
어,
실제 연극이라고 가정하는 거야. 누가 훨씬 더 돈 내고 볼만한 가치 있는 연기를 하는가가 채점 포인트가 될 겁니다.
예.
자, 그런데 조건이 있어. 규창이는 아니겠지만 자기가 했던 작품 안 돼.
어,
자기가 무대에서 서서 했던 작품은 안 돼. 역할이 바뀌더라도 안 됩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 다뤘던 대본은 안 돼. 넌 해당 없을 거야, 아마.
예. 이게 한, 뭐, 세 명에서 나오는 것도 상관없는 거죠?
상관없어.
아, 예.
어지간하면 2인극으로 해. 3명에서 나오면 5분 분량이 본인이 확 줄어들잖아.
아, 예, 예.
내가 2명을 맡아서 해도 괜찮지만 분량이 너무 그렇게 그냥 의미 없는 5분으로 흘러가면 안 돼.
예. 없습니다.
오케이, good. 자.